저희 채널에 스크립트 API 영상이 올라오면서 관련 질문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스티브 코딩.
댓글들을 보면요, 애드온 제작이나 영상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새로운 아이디어로 제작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댓글에 빠르게 대응을 하고 싶지만 저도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고 시간적인 제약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역시 플럼님의 제안과 도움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인크래프트와 관련된 다양한 질문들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신청하는 카톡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요, 원하시는 스티브코딩 영상 컨텐츠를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본업이 있기 때문에 오픈 카톡방 운영에 대해서 부담도 많이 느껴지지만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